오늘도 시작되는 꼰대 라떼.
그럼 큰 사고도 나죠?
네, 큰 사고 난 적도 한 번 있는데 차를 그 전날 이제 수리를 하고 갔는데 그 부분이 문제가 생겨서 핸들이 안 풀려서 진짜 벽으로 갖다 박은 적이 있어요.
아이고.
그때 머리 좀 다쳤었는데 근데도 이제 차를 수리해가지고 바로 경기를 나갔습니다.
그래서 야, 그 얘기하면서도 웃네.
자잘한 사고들도 많이 나기 때문에 사실 경기장에서 사고가 나도 크게 여의치 않는 것 같아요. 두 달 전에도 뒤에 차가 제 차 뒤에를 박아가지고 사고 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진짜 쿨하게 웃으면서 다시 경기해요 이러고 다시 경기했었어요.
이게 드리프트를 하다 보면 균형을 이렇게 돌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랬을 때는 뒤집어져서 떼굴떼굴떼굴 구르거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는 없어요.
아, 그런 일은 많잖아요.
네, 떼굴떼굴 굴르지는 않아요.
근데 차 사고 나면 보험 처리하죠.
말소가 된 차량은 보험 처리가 안 돼요. 보험을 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네, 대부분 경기 차량이 이제 번호판을 없애고 레이싱으로 말소를 시키고 경기장에서만 주행을 해요.
어? 경주용차는 보험이 안 돼요?
그래서 보험 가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경기장 차는 다 본인 돈으로.
그러면 과실은 몇 대 몇으로 해요? 뒤에 차가 이것도 높은가?
아니요, 저희는 경기 때는 다 각자 처리입니다.
오 대 오예요?
네.
그러면 그 벽 때려본 거랑 뒤에서 받은 거랑 해서 얼마 정도나 수리비 들었어요?
아무래도 지금 시즌이라서 차를 수리하기는 좀 힘들고 계속 이런 식으로.
지금이 시즌이에요?
네, 맞아요. 지금 계속 차를 타고 있는 시즌이라서 수리하기에는 좀 힘들고 계속 이렇게 타고 있어요.
어.
그 이 사고에 대한 그럼 안전장치 이런 것도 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어, 일단 경기를 하거나 차를 탈 때 헬멧을 꼭 써야 돼요. 머리를 보호해야 되고 레이싱 장갑, 장갑도 끼고 그리고 또 화재가 이제 날 수도 있으니까 불이 붙지 않는 이제 방염 슈-, 그러니까 슈트도 입고, 네, 슈트도 입어야 되고 이제 그런 안전 장비 그리고 벨트도 꼭 해야 되고
아, 방염 수트. 어. 어.
그래야 될 거야.
그런 식으로.
아니 근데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동차 타이어 엄청 들지.
그치.
그리고 막 끼기끼기 하니까 자동차 고장도 많이 나니까 수리비도 많이 들지.
그렇지.
자동차 수명도 많이 오래 못 갈 거야. 그러면 돈이 많이 들어갈 텐데 일 년에 어느 정도나 써요?
어, 한 번 경기장 갔다 오면은 최소 백만 원 이상은 쓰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가니까.
진짜 절약하고 아껴도 일 년에 이삼천만 원 이상 무조건 들어가네요.
응.
네, 근데 또 중간에 한번 차가 고장이 날 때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차 수리비가 또 많이 들어가서 그러면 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어, 어, 예.
그 돈은 다 어디서 나요?
어, 본업이 있어서 본업에서 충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돈 벌어서 거기다 때려박는구나.
네, 맞아요. 보통 자기의 그 비용을 지불을 하고 즐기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본업은 거의 따로 다 있으시고 그리고 취미 겸 이제 선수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세요.
아니, 어떤 취미 할 게 없어서 그거 취미를 하냐, 위험하게. 네.
할머니는 취미가 뭐야, 근데?
돈 버는 게 취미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나도 그대로 달라가지고 쌓이면 좋잖아. 최고지 뭐 그게.
아니, 아끼면 똥 된다라고.
아, 그러면 왜 똥이 돼? 돈이 되지.
그냥 쌓이는 그게 그냥 좋은 거구나.
그럼.
그러니까 돈을 쌓는 게 취미인 거구나.
그렇지.
아, 신기하다.
그거 최고야.
어떻게 그게 취미지? 손녀, 대회 나가면 상금이 얼마일까?
응?
<laughs> 일, 상금 일 등.
<laughs> 상금이요? 어, 이제 경기 규모마다 틀린데 보통 많이 줘야지 거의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이고.
응.
많이 줘야 백에서 이백?
네.
타이어 값도 안 나오네?
그러게.
그리고 이제 보통 작은 경기에서는 뭐 오일이나 타이어 뭐 이런 걸로 경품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대중적이지가 못해서 그래서 더 상금이나 이제 상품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편이에요.
음.
그러면 우리나라 드레, 드리프트 top 뭐 일 위부터 몇 위 뭐 이 정도 돼도 그것만으로는 먹고 살기 힘들어요?
네, 맞아요.
진짜?
네.
완전 열악하구나.
어우.
드리프트로 많이 버시는 분들은 이제 차를 수리해 주시는 드리프트 샵 사장님들 아닐까요? <laughs>
오, 야.
드리프트 샵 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네, 맞아요.
자기가 자기 거 고쳐서.
어.
그런 분들이 또 잘 타세요.
아,
저희 프로 선수분들은 거의 다 샵 사장님들이신 경우도 많아요.
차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니까.
이야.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본인의 자기한테 맞는 세팅을 해가지고 또 차를 또 탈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있으시니까.
어. 근데 번호판 띄고 이제 완전 경주용으로 하면 그 차를 대회장까지는 어떻게 가져가요?
처음에는 저도 이제 주행을 해서 가지고 갔는데 주행을 해서 가지고 가다 보니까 경기장에서 주행할 때 제가 차가 망가질까 봐 엄청 조심조심 살살 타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싫어서 번호판을 없애서 말소를 시키고 이제 트레일러에다가.
음.
그거 돈 따로 내잖아요.
저는 차를 샀어요. <laughs> 차를 끌 차를 타, 사고 트레일러도 사고.
아, 이, 이 차를 끌기 위해 큰 차를 또 샀어요?
네.
돈이 많은가 보다.
그러니까 부잣집인가 봐.
돈이 많아?
버는 족족이 다 거기다 쓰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대학교에서 이 드리프트 하는 거 보고 이건 내 운명이야 이렇게 생각했다고 했잖아요. 본인도 그러면 그런 거 공연하면 되잖아요.
저는 제가 타는 것도 좋은데 저는 많은 사람들이 제가 타는 걸 봐주는 걸 정말 좋아해요. 약간 관종인가?
아, 관심이 조금 있구나.
음.
예.
근데 예전에는 모터쇼 할 때 드리프트 쇼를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이제 민원이나 이런 것들 많아가지고 그런 게 중지됐는데 저는 그런 게 있으면 무조건 가려고 해요.
예. 어. 맞아, 맞아. 그래도 타이어값 이상은 좀 받아야지 가잖아요.
세상에.
제 타이어 제가 챙겨서 그냥 가고.
진짜? 그냥 장소만 제공하고 아무것도 안 해줘요?
네, 맞아요. 저희는 정말 장소만 제공받아도 행복하게 차 타요.
그것만으로도 행복한 거예요?
네, 맞아요.
이야. 아니, 저 어렵지만 결혼 안 했지?
결혼했습니다.
벌써 했어?
아니 지금 열여덟 살밖에 안 돼 보이는데.
<laughs> 저는 이제 결혼한 지는 오 년 차?
얼마나 됐어 결혼한 지? 오 년?
네.
남편은 뭐 해요?
어, 남편은 지금 운전직으로 일하고 있어요.
어머.
그러면 남편도 이쪽에 계시는 분이겠네요?
어, 아니요. 처가, 네.
아니에요? 다른 분야에 있어요?
화물차? 화물차, 그러니까
어, 화물차로도 근데 남편 막 드리프트하고 이런 건 아니죠?
아, 그거는 아닙니다. <laughs>
어,
남편이 반대하지 않아요?
일만 합니다. 드리프트를 저한테 추천을 해줬어요.
추천한 사람이라고? 아, 부모님 입장에서는 때려 죽일 사람이었네.
<laughs> 남편은 뒤에서 정말 서포트를 잘 해주고 있어요.
그러게. 애도 있어요?
애는 없습니다.
어?
아니 그래도 애가 있어야지. 애를 안 만들면 어떡해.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안 나시는 거예요?
안 나는 거예요.
음, 이게, 네, 맞아요.
안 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거는 왜냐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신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안 낳으신 분들은 안 낳으시는 거고 낳고 싶은데 못 낳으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약간 속상할 수 있으니까.
음.
그럼.
이제 제가 꿈이 아무래도 이제 드리프트 선수로서 그래도 좀 더 많이 경험을 쌓고 싶다 보니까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임신이랑 출산을 하게 되면 차를 타기가 힘들잖아요.
그치. 특히나 임신하면 드리프트 하기가 좀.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남편도 제 입장을 좀 많이 생각을 해주는 편이라서 제가 원하는 방향까지 갈 때까지는 그래도 애기 없이.
남편도 그래요? 원하는 방향 갈 때까지만 때가 늦어.
<laughs>
지금 한창 왕성할 때 만들어야지.
이게 열여덟 살이 할 소리야? 열여덟 살이 왕성한 게 뭐야? 뭘 알아?
아니 열여섯 살도 알 건 다 알아.
아, 전원주 할머니를 쏙 빼닮아서 그래.
아, 네.
어, 이해해. 열여덟 살이지만 머리는
아니 진짜야.
<laughs>
일제시대야.
머리는 나도 오십 대야.
근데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이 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행복하지만 또 바라는 게 있어요.
이제 모터스포츠가 아무래도 아직 다른 스포츠 종목처럼 많이 활성화가 되지 않아서 우리나라에 경기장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연습할 곳이 사실 많이 부족해서 저희는 경기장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고,
그 그거 하는데 후회는 없군요.
네, 너무, 네.
잘했다고 생각해요?
자동차 그 레이싱의 경우에는 몸무게 일 킬로그램가 늘어나면 백분의 일 초 정도 손해본대.
응.
맞아요.
그래서 내 후배 되게 유명한 레이서 유경욱이라고 있는데 걔가 형은 레이스 못해, 뚱뚱해서 라고 <laughs> 얘기를 한 적이 있어.
음, 음.
<laughs> 어, 못해서.
그건 다행이다. 못하는 게 다행이야.
오늘도 시작되는 꼰대 라떼.
맛과 뭐 재미와 감동까지 함께하는 꼰대 떡볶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입장권 안 끊으셨어요? 아, 아, come on, baby.
오늘도 시작되는 꼰대 라떼.